안녕하세요. 리빌딩티비입니다. 오늘은 사 호선 성신여대 입구역에 나왔습니다. 도보 역세권에 위치한 매물로 사옥이나 임대수익형 물건으로 추천드리는 건물로 코너에 위치해 있어 가시성도 좋고 인근으로 재개발도 진행 예정이라 여러모로 장점이 많은 꼬마 빌딩이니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성신여대 상권은 특히나 학생들의 수요가 많은 지역입니다. 지도를 넓게 보면 초등학교에서부터 대학교까지 분포되어 있는데 인근 학생들의 주 소비 상권이 성신여대 상권입니다. 오늘 물건이 위치한 곳은 성신여대로데오 상권 맞은편에 위치해 있으며 인근 대로변은 일반 상업지로 구분되어 있어 상권도 발달해 있고 이면으로는 주거배후 세대까지 풍부한 위치입니다. 건물로 가는 길은 보시다시피 식당, 카페, 소매점 등 주거배후 세대와 밀접한 상권들로 임차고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사옥으로 사용해도 더할 나위 없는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 건물입니다. 대지 오십팔 점 오 평, 연면적 백칠십오 점 육 평, 지하 이 층, 지상 사 층 규모의 건물로 이종일 반주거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 미터 코너 국도로에 접해 있어 추후 개발 시 용이한 장점도 있으며 해당 건물은 용적률도 이득본 건물입니다. 매매가 삼십육억이며 용도 변경 협조 가능한 귀한 매물입니다. 일 분 거리의 동선이 구역 재개발 예정지가 철거 예정이라 재개발이 완료되면 인근 수요와 인프라가 늘어날 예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삼십억대 꼬마 빌딩 전체 근생으로 매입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위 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